모든 사람들은요, 진리를 알 때 인생의 질서가 잡힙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모든 얽매이는 것과 잘못된 것에서 해방을 경험하게 되고 참 자유를 얻는 것이죠. 물고기가 물에서 자유할 듯이 있듯이 사람은요, 그 진리 안에서 참 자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방황은 예수님 품 안에서 끝난다는 말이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짜 진리, 진짜 진실, 확고한 사실, 이것이 진리인데, 아, 이것이 성경에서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실존하시다는 것이죠. 그분은 창조주요, 스스로 계신 분이요, 전능하신 분이요, 모든 것에 계시며 영원한 분이요, 그리고 그분의 성품은 가장 지고하신 사랑을 가지셨고 공의로우시며 정의롭고 인자가 끝이 없으신 가장 인격적이신 분이라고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또 성경은 어떤 진리를 알려줍니까? 사람에 대하여 알려줍니다. 사람은 만들어진 존재이다. 여러분, 이것이 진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모양과 자기의 형상을 따라 자유를 가진 인격적인 존재를 만드셨고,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심히 좋을 만큼 훌륭한 존재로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교만해서 하나님처럼 창조주처럼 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타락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이후로는 죄를 가르쳐주지 않아도 스스로 죄를 지으며 온갖 욕망에 사로잡혀 살며 많은 결핍을 느끼고 허무함을 느끼며 파괴적인 삶을 살다가 결국은 정말로 파괴되는 죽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알려줍니다. 이것이 진리라는 거예요. 또 나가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인간을, 그 망가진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자기를 기꺼이 희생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알려주십니다. 이런 기이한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죠. 여러분, 이것이 진짜 진리입니다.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알 때 인생의 방황은 끝나는 것이고 인생의 질서는 바로 잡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질서가 잡힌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에도 이것을 잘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질서 잡힌 인생이 무엇인가? 일 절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을 읽어보면요. 여호와를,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여러분, 일 절은 영광을 받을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한 고백을 합니다.
우리는 영광을 받을 대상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은 영광을 받을 대상은 아니에요. 오직 사랑과 진실하신 하나님, 그분만 영광을 받으실 대상이라고 겸손하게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가 우리라는 것을 아는 것이죠. 여러분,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첫 번째 질문은 무엇입니까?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사람이 첫 번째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것이 인간이 존재하는 목적이에요. 이것이 인간에게 참 자유를 줍니다. 여러분, 이것을 정말 인정하고 사는 사람과 이것을 모르고 인정하지 않는 삶을 사는 사람과는 극명한 차이가 납니다. 이 진리를 모르는 사람은 모두 방황하며 살아갑니다. 그 사람이 세상의 지식은 많을 수 있어요. 그리고 세상에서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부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방황한단 말입니다. 진리 안에서 자유할 수 있는데 그 진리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분이 없이는 마치 물이 없는 곳에 물고기가 살아있어도 힘든 것처럼 인간은 하나님이 없이는 참 자유를 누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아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의 방황은 무엇입니까? 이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 이 절입니다. 어찌하여 뭇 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의 하나님은 하늘에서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여러분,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계시지 않다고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실제로 존재하시는데, 그리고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분인데 그분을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를 위해, 자기의 영광을 위해 자기 손으로 자기를 위한 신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섬기는 것이죠. 섬기는 척을 하는 것입니다. 사 절부터 읽어볼까요? 사 절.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역사 속에서 사람들은요, 수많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어느 나라든지 다 우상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선교사님들이 이 나라에 왔을 때 놀랬던 것은 우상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무당들도 많고요. 무당들이 굿하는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라고 기록해 놨습니다. 모든 곳에서 굿이, 굿판이 벌어졌어요. 큰 나무, 그 성, 서낭당이라는, 또 성황당이라고도 불리죠. 돌무더기를 만들어 놓고 그 옆에 큰 나무를 신목이라고 해서 줄을 걸어 놓기도 하고, 그리고 그따 절을 하고 빌고 이런 일을 했단 말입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나라만 그랬던 게 아니라, 옛날에 우리나라만 그랬던 게 아니라 모든 곳에, 인간이 존재하는 곳에는 그와 비슷한 우상 숭배들이 있었습니다. 또는 동물을, 동물의 형상을 가지고 만들고, 또 사람을 신격화하기도 하고, 사람을 동상을 만들어서 섬기기도 하고, 이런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그들의 모습들은 다 그 본질을 꿰뚫어 보면 자기의 잘됨과 성공, 풍요, 자기 영광을 위해서 그것을 만들었고 그것을 숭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자기가 자기 손으로 하나님을 만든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 위에 있는 것이죠. 그 만든, 자기가 만든 신을 자기를 위해서 섬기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그의, 그의 이에 대한 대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팔 절에 보면 우상들을 만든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은 다 그와 같으리로다. 그들은 눈이 어두워서 우상처럼 참 자유를 움직일 수 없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이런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어리석음에 빠져서 사는 것이죠. 평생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기록한 시인은 바른 길을 제시합니다. 손으로 만든 우상, 가짜 신이 아니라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를 만드신 분입니다.
그분에게 참된 도움이 있고 그분에게 은혜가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아, 아론의 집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아, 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하나님을 정말로 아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스스로 계시고 그분의 존재를 아는 사람들, 그리고 그분의 성품을 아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그리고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그 하나님을 정말로 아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우상을 만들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자기를 만드신 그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푸십니까? 복을 주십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모든 것이 그분에게로 나오는 것이죠. 그분으로부터 모든 것이 생겨났고 복도 그분에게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처럼 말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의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아멘. 자기가 스스로 복을 창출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자기 노력으로 성공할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지만 그게 참된 복이 아니에요. 인간에게 오는 참된 복은, 참된 행복은 천지를 만드신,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 복을 받는 자들입니다. 이것을 확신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 있는 사람이고 이것이 질서 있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십팔 절에 보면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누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정말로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이요, 아는 사람이요, 그분을 의지하는 사람이요, 그분의 도움을 받는 사람이요, 그분께 복을 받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죠. 오늘 말씀에 제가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진리를 알 때 인생의 질서가 잡힙니다.
영광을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분의 영광을 바라는 것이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영광 홀로 받으십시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을 알 때 그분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분의 복주심을 최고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분께로부터 복받은 존재인 줄 알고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모든 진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완전히 우리에게 드러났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십자가에 희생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밝히 드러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게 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내가 완전히 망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외면했을 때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그 진리가 십자가에 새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 진리 안에서 자유하게 되고 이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그분을 사랑하는 존재로 우리가 바뀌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땅에 가장 작은 모습으로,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하시고 그 사랑을 완전히 드러냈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는 존재요. 우리는 하나님께 복음을 받는 존재가 존재입니다. 이것을 알고 다시 한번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지금부터 영원까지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영광으로 위해서 살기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